저는 샹하이 모듬 해물 짬뽕이요.
나 뭐 시켰지? 난 샹하이 짬뽕 먹다.
네, 그 노래 알아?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일단 샹하이 받으러 갈 때 노래 부르면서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해물 짬뽕, 짬뽕 국밥 주세요. 제가 물어본 거 충무김. 가세요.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갑니다. 샹하이. 안녕하세요. 샹하이, 샹하이, 샹하이. 짬뽕 국밥 주세요.
Thank you. Next.
Next. Next. Next.
Come on in, come on in, come on in. Come on in.
Stop here. Spread your arms.
Arms?
Spread your arms.
Arms?
Yeah.
손 벌리라고요.
벌려.
Yes. Oh no, my no. Oh my God. Oh wow.
What is?
Oh my God. Oh wow.
What is?
What is this? No, no, my. No, no, my.
Hey, hey, what's that? What's that?
No, my 사진.
Oh my God.
No, no.
금리? Who's this?
I don't know.
You don't know? Where did you get it?
Fake.
Fake? Fake? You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Yeah.
Oh, smell, smell.
What? No, no.
No, smell. Smell.
Oh. Oh. MJ.
MJ?
Yeah.
Really?
Yeah.
Okay, one more time. Who is this?
I will die.
Who is this?
I will die.
Who is this?
Jinjin. I'm good smeller.
내 입냄새가 그렇게 심한가?
<laughs> 진.
별거 아닌 장난에 이미 난 반쯤 넘어갔네요. 별거 아닌 장난에 이미 난 반쯤 넘어가.
너 진짜 괜찮아? 난 이따 공연 있다고 조퇴하긴 했는데 넌 걸리면 안 되잖아.
괜찮아. 이번 시간 영화 감상이라 출첵 안 해.
그럼 공연까지 3시간 정도 남는데 뭐 할래?
뭘 해도 학교보단 낫겠지. 가자.
있습니다.
뭔데요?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이게
강아지가 짖었다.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버지가 라면을 드셨다.
계속 하세요.
뱉냐 라면
네, 그렇게 끝까지 해야 돼.
네, 냉면 먹는 소리.
네, 좋았어. 제 점수 10점 만점에 7.5점.
아,
네, 괜찮았어요. 처음 치곤 스타트가 좋았어요. 다음 비니 갑시다.
강아지가 망망 짖었다.
아, 왜 이렇게 귀엽게 가 또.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이제 두 번째 아버지가 라면을
뭐에 걸리셨다.
뭐야? 일단 후루룩 드셨다. 아, 근데 지금 아까 잘했는데 그죠?
내가 봤을 때는 6점, 6점.
왜?
아, 내가 이겼어.
뭔가 너무 너무 그게 없어.
내가 이겼어.
너무 너의 모습을 너무 유지했어.
아닌데.
변하지 않았어. 네, 자 진진 가자. 진진 가자, 진진.
강아지가 멍멍 짖었다.
어, 마음에 들었어.
아버지가 라면을 푸 짖었다. 냉면 먹는 소리. 감사합니다.
오! 야! 좋아, 좋아. 제가 봤을 때는 9점.
아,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선생님보다 이 사람 더 잘한 것 같은데.
아니, 저 아직 못 봤잖아요.
아, 한번 보여주세요.
일단 몸도 이렇게 제스처도 같이 해줘야지 이런 게 재밌는 거예요. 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제스처가 표현이 가장 중요해요. 자, 강아지가 왈왈 짖는다. 아버지가 라면을 훅 드셨다. 어우, 쿠루쿨루 홀로 쿵. 냉면 먹는 소리는
이렇게 이게 랩인데요, 랩.
저희도 2인 1조로 도전할게요.
아, 네. 마지막.
아, 이거.
아, 네네. 강아지가 뭐, 짖었다. 뭐 할 거야? 아버지가 라면을 허라.
아버지가 라면을 간다요? 제가 안에 간다. 어우, 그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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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아 됐다 됐다. 냉면 먹는 소리 줍죠.
후루룩만 갖고서 일단 9.5점.
와.
후루룩만.
들렸다. 하영 지사 다 마시네.
아, 그런가?
갑자기 왜 또? 형 지내. 내가 눈 맺게.
오케이. 가위가위보. 자. <laughs> 자, 당연히.
오.
자, 소리 들리시죠?
좀 마시고 올까요?
아니, 아니. 여기서 마셔요.
아, 여기서 마셔요. 아씨, 개재밌네.
이거 하고.
어?
이거 다 마시고. 아니, 아니야. 이거
분명히 달라 그러는데 자꾸? 여기 콜라 달라 그러는데?
자기 시키까지.
아, 찍고 있었죠. 아, 찍고 있어. 어?
먹어줄게.
아, 진짜 틀려 그만하라니까 진짜. 와, 은우 형 자다 틀으면 와.
자, 결론은 은우가 잘한다. 자, 은우가 지금 콜라를 먹고 싶어서 계속 손을 내밀고 있어요. 어휴, 지워줘야 될 것 같은데.
한번에 위아래. 먹방이 아니라. 잘생겼어. 키도 크네.
진짜 위아래.
이게 뭐야? 위아래. 아따 미안합니다. 미안해. 아, 쏘리 쏘리. 미안해. 체인지하고. 옛날에 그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잖아. 얘는 아니, 그러니까 너는 가수가 싫지.
아, 이거 있어요.
차은우 씨, 잠깐만. 이게 있다고요? 여기 이렇게.